네, 안녕하세요. 이 랩클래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 찍습니다. 동지, 너가 이렇게 좀 와가지고 컴퓨터 화면도 보이게 이렇게 해서.
네.
제가 오늘은 어도비 오디션 사용법을 어느 정도 알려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어도비 오디션을 이용해서 기본적인 뭐 녹음이랑 믹싱 같은 걸 아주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데 다들 몰라서 이제 떠넘기기 바쁘잖아요. 물론 그것도 스킬이지만, 하지만 아주 기본, 이거 너무 초등학생도 할 수 있을 만큼 쉬운 거기 때문에 어도비 오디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동반 컴퓨터를 키면 이 익숙한 풍경이 있어요. 여기에서 뭐가 있냐? 이 어도비 오디션이라는 이게 있습니다. 어도비 오디션 일 점 오. 이게 프로그램이에요. 이걸 딱 키면은, 더블 클릭해서 키면은 이렇게 우리가 흔히 보는 이 창이 나옵니다.
우와.
<laughs> 이 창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생-, 설명을 드리자면, 이, 이 여기가 트랙이에요, 트랙. 이 각각의 오디오 웨이브 파일들을 하나씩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비트, 비트 뭐 있냐 여기에. 에, 아무 뭐 에이셉 퍼그 비트를 우리가 쓴다. 그러면 여기에 그 에이셉 퍼그 비트가 이렇게 들어와야겠죠? 그렇죠?
네.
<laughs> 그러면은 여기에 insert, 여기에다가 삽입을 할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그 비트 음원을. 그걸 어떻게 하느냐, 이 여기에다가 마우스 왼쪽 클릭을 대고 오른쪽 클릭을 딱 합니다. 그럼 이렇게 여러 개가 뜨죠? 거기 맨 위에 insert가 있어요. 여기 보면 뭐 여러 가지 많은데 뭐 미디, 비디오, 근데 비디오 이런 건 뭐 삽입할 것도 아니고 오디오, 여기서 오디오를 딱 누릅니다. 예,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 <clears throat> 폴더랑 이런 데에서 파일을 골라가지고 삽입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여기 있네. 뭐 패티아 거 이렇게 육칠구를 이렇게 딱 삽입을 합니다. 그럼 짠! 이렇게 이렇게 뜹니다. 어도비가.
짠.
예, 우리가 흔히 보던 풍경이죠. 막 이런 파장, 파장 같은 것들도 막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비어 있기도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써먹을, 이제 이걸 비트를 두고 이제 우리 목소리를 이 아래 칸들에다가 녹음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녹음을 어떻게 하냐. 가장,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이게 우리가 그냥 이 상태로 녹음, 녹음을 하는 법은 이 R키 보이십니까? R키? 이 R키? 이거 보이십니까? 여기? 이 R키를 누르고 여기 아래에 보면은 여기 녹음하는 이 레코딩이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레코드? 보이시죠? 요거? 요거를 누르면 되는데, 이렇게 누르고 그냥 이렇게 랩을 해버리면 대충 이렇게 여기다가 그냥 대충 막 씹어려 버리면 네, 이렇게 녹음이 됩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이렇게 녹음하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 보면 위에만 녹음되고 아래는 녹음이 안 됐잖아요. 막 두 개로 나뉘어졌는데, 그게 이게 중요한 게 끄고 녹음도 해제해요.
네.
그러고 나서 이 R 아래에 보면 좀 out, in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clears throat> in을 누릅니다. In. Input device라는 건데 여기에 스테레오로 돼 있기 때문에 그게 한쪽만 녹음된 거예요. 여기서 left channel을 누른다.
음.
여기 무조건 그냥 무조, 무조건 외우면 돼요. Left channel입니다. Left channel을 하고 same for all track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그 트랙에 이 left channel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오케이를 하고 이제 아까 했던 것처럼 또 녹음을 하고 싶으면은 R 키를 누르고 이 recording 키를 누르면 되는데 <clears throat> recording 키를 간편하게 이 컨트롤 shift로, 아니 컨트롤 스페이스 바로도 할 수가 있어요.
음.
이게 여기서 또 추가 설명을 드리면 스페이스는 그냥 재생, 중지, 재생, 중지. 컨트롤 스페이스는 녹음. 그리고 끄는 것도 똑같이 스페이스로 끄기. 그리고 이게 어도비에서는 이 바가 이렇게 있는데 이걸 이렇게 마우스 왼쪽 클릭으로 이렇게 옮겨 다닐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재생 지점을 이렇게 시-, 설정할 수도 있고 녹음하는 부분을 이렇게 설정할 수도 있고 막 해요. 그러니까 알아두시고, 네, 이렇게 하면 녹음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시겠어요? 근데 또 여기서 중요한 거, 장비 설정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가끔 보면은 왜 재생을 했는데 왜 스피커로 소리가 안 나오죠?
네.
근데 스피커로 나오게 할 수도 있어. 근데 막 재생을 했는데 스피커로 나와. 나는 이어폰으로 들으면서 녹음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걸 또 설정하는 방법, 이어폰으로 혹은 스피커로 설정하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야, 여기 보면은 여기 위에 탭 중에서 옵션이라는 탭이 있죠. 옵션. 옵션에서 Device Order라는 아래에서 두 번째 이게 있어요. Device Order. 이걸 누릅니다. 그러면 막 여기 막 별게, 별게 많이 떠요. 막 스피커 종류가 엄청나게 뜹니다. 여기서 보면은 다 막 왼쪽에 있는 건 안 쓰겠다는 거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쓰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뭐로 나오냐? 맨 위에 있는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뭐 두 번째 있는 이 Realtek High Definition 이거를 move up을 해서 위로 올려준다.
음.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 네, 이거 스피커가 연결이 안 돼 있네요. 스피커가. 이게 원래 이게 스피커인데 연결이 안 돼 있어 버린다라.
네.
네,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아무튼 이 Device Order를 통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 Device Order에서 우리가 이 쓰는 M 오디오 인터페이스 이 기계를 쓰잖아요. 이걸 통해서 여기에 연결된 걸로 이렇게 이어폰으로 듣고 싶다 하니까 이 항상 to M Audio Fast Track 이게 항상 move up이 돼 있어야 된다. First로 돼 있어야 된다.
음.
마이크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기에 꽂혀 있는 것들이 것들로 여기에 녹음이 되고 재생이 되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쓰기 때문에 그걸로 항상 설정을 해주면 된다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네, 이러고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진짜 녹음할 수 있는 단계예요. 이러, 이거만 하면 녹음할 수 있어. 그렇죠? 뭐 이거 조정해가지고 그냥 하면 돼요.
그렇죠.
근데 이제 또 중요한 게 믹싱, 믹싱, 믹싱이 중요하다.
이제 우리가 아 근데 어도비 오디션은 진짜 너무 기본적이고 허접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우리가 믹싱할 수 있는 게 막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냥 기본적으로 진짜 그냥 소리 잡음이나 좀 잡아주고 좀 이렇게 그 사우, 사운드를 좀 일률적으로 만들어주고 좀 이렇게 리버브 살짝 이렇게 기본적인 프리셋에 설정돼 있는 그런 리버브만 살짝 살짝 넣어줄 수 있고 뭐 이 정도만 할 수 있어요. 그걸 하면 예, 제가 한번 녹음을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예.
여기에 이어폰을 이렇게 녹, 연결하고 네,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R키를 누르면 여기 이 트랙에 녹음을 하는 거예요. R키, 여기 R키를 누르면 여기 동시에 눌러버리면 안 돼요. 둘 다 녹음돼. 어.
그럼 큰일 나죠, 큰일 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한번 녹음, 예, 예, 대충 녹음해. 그냥 이거 랩클래스, 예. 믹싱 하려고 그냥 대충 씨부리는 랩, 예. 후! <laughs> 이런 식으로 녹음을 한 다음에, 아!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 내가 또 말 안 해준 게 있는데, 이렇게 녹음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 비트 싱크에 맞춰서 녹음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막 이런 식으로 움직여버리면 안 돼.
이야.
컨트롤 Z로도 이렇게 되돌릴 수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됐을 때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오른쪽 클릭을 해줍니다. 이 블럭에 대고 오른쪽 클릭을 해줍니다. 여기에 대고 블럭을 대고 오른쪽 클릭을 해줘요. 그리고 여기에 자세히 보면 Lock in Time이라는 게 있어요. Lock in Time. 이걸 눌러주면 돼요. 단축키로는 오른쪽 클릭 후 L, 키보드 L이요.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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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로 이렇게 잠금을 해줍니다.
네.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또 툴들이 있어요. 막 뭐 자르는 것도 여기다가 대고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뭐 스플릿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스플릿을 누르면은 이 블럭이 잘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일정 부분만 지울 수도 있고, 뭐 이거는 뭐 중요한 영역이 아니고 <laughs> 아무튼 믹싱하는 법. 이거는 오- 어도비 오디션 아까 제가 누누이 설명드렸듯이 그냥 프리셋이 서- 정해져 있어요. 랩 믹싱하는 법부터 일단 알려드릴게요. 여기, 여기 가까이 와봐. 이거 일단 이 multitrack view가 방금 우리가 다 보는 그 시점이에요. 이 비트랑 막 아까 우리가 흔히 보는. 근데 여기서 이 저는 얘를 수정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 블럭에 대고 더블 클릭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얘만 볼 수 있는 그런 사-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보면 막 여기 파장에 막 이렇게 내 목소리가 아닌 애들이 막 이렇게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잡음인데 이런 것들을 좀 제거해주는 그런 믹싱을 처음에 합니다. 그걸 보고 noise reduction이라고 합니다. 따라하세요. Noise reduction.
Noise
Noise
네.
reduction.
reduction.
<laughs> 그걸 일단 왼쪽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를 딱 스- 스크린, 스크롤을 해서 이런 식으로 잡음이 있는 부분을 잡아주고, 그리고 이 왼쪽에 보면은 이제 이게 우리가 쓸 tool들이 이렇게 있어요. 쓸 뭐, 이런 plugin들이 있는데 여기서 noise reduction 아래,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noise reduction이 있어요. 이거 스크롤로 뭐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noise reduction을 찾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우리가 잡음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한 다음에 noise reduction을 더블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 아, 겁먹지 마요. 우리가 쓸 거는 딱 세 버튼밖에 없어. 딱 여기 그 드래그 한 데에서 캡처 profile을 합니다. 이게 뭔 뜻이냐면 내가 아까 이렇게 정한 이 부분의 그 잡음을 캡처를 한다 라는 뜻입니다. 캡처를 하면 딱 이렇게 잡음이 뜨죠. 이렇게 이거를 어 이제 select entire file을 해요. 그러면은 이게 아까는 이만큼을 잡음을 잡기 위해서 이만큼만 선택했잖아요. 여기서 잡음을 뽑아냈으니까 전체를 믹싱해야겠죠. 그러니까 select entire file로 전체를 이렇게 먹여줍니다. 그 다음에 오케이. 그러면 잡음이 제거되는 거예요.
이야.
쉽죠? 쉽죠? 예. 이렇게 하고 이러면 잡음이 제거가 된 거예요. 근데도 막 이런 식으로 막 좀 안 제거된 게 있다. 이런 거는 오른쪽 클릭을 한다. 이렇게 드래그를 한 다음에 오른쪽 클릭을 해서 silence, silence 이렇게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대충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이번에는 더 여기 이 트랙에서 더블 클릭을 해요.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전체가 선택이 되거든요. 그렇게 더, 전체가 선택이 됐으면 뭐라냐 <laughs> 이렇게 전체를 선택해서 이번엔 dynamic processing이란 걸 할 거예요. 이 dynamic processing이란 게 뭐냐면 여기 파장들을 보면은 좀 크기가 막 제각각이잖아요. 얘는 좀 작고 얘는 좀 크고 뭐 이런 식으로 목소리 악화가 좀 심한 경우에 진짜 엄청 들쑥날쑥한 경우가 많아요. 그거를 하, 잡아주는 거, dynamic processing. 이걸 더블 클릭 해줍니다. 그러면 막 여기에 막 되게 preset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dynamic processing에서도 막 되게 많은 이런 인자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우리가 쓸 건 두 개. 여기 다섯 번째에 있는 classic softly, 이거를 먼저 먹여줍니다. 확인. 이런 식으로 뭐 막 파장이 바뀌죠? 또 이제 dynamic processing을 또 쓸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바로 dynamic processing을 더블 클릭해요. 그럼 또 뜨죠? 아까는 classic softly를 했죠? 그 저, 이번에는 그 아래에 High S를 할 거예요. De-esser High S. 이걸 해줍니다. 이건 파찰음을 조금 깎아주는 그런 건데 아무튼 알 필요는 없고 그냥 하면 돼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면은 dynamic processing까지 끝났고 이제부터는 좀 그냥 쉬워요. 그 다음에 또 방금처럼 했듯이 또 이제 그래픽 이퀄라이저를 찾아요. 그래픽 이퀄라이저. 그래픽 이퀄라이저를 찾으면 또 엄청나게 여러 개가 있어요. 뭐, 뭐 이런 게 많은데 원래 이거는 막 만져서 해야 되거든요. 막 이런 수치랑 이런 걸 만져가지고 맞는 걸 찾아야 돼요. 근데 제가 찾아놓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노바라고 써있는 거 그냥 쓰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고 그렇게 하고 또 이번에 마지막으로 reverb, 좀 이게 공간감을 주기 위해서 reverb를 줍니다.
이야.
Reverb 이렇게 해서 reverb에도 원래 이것도 찾아야 돼요. 근데 또 해놨습니다.
노바.
예. 로, 노바는 아닌데 랩 해놓고 가로 치고 지우지 마. 자꾸 이거 어떤 새끼들이 지워요. 아, 새끼, 새끼가 아니고 어떤 나쁜 사람들이 지웁니다. 아무튼 랩 지우지 마라고 돼 있는 걸 클릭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또 믹싱이 됩니다.
끝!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래, 그러면은 이제 녹음 및 믹싱이 끝난 겁니다. 어도비 오디션으로 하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뭐 짐이 될 일은 없어요. 이 정도까지 해서 이제 저장하는 법. <laughs> 저장하는 법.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은 사-, 좌측 상단에 보면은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 이 세션을 저장하는 거예요. 이 세션이란 게 뭐냐면 우리가 이 나, 나 찍어 나 찍어. <laughs> 이 세션이란 게 뭐냐면 우리가 이 방금 아까 프로그램을 켰잖아요. 이 프로그램을 켜서 이 비트랑 이 트랙을 이렇게 녹음을 했지 않습니까? 이제 이거 자체를 저장하는 거야. 이, 이 세션이라는 파일을. 그러니까 그 세션 파일을 딱 더블 클릭하면은 이 우리가 쓴 뭐 비트 삽입해 놓은 거나 녹음해 놓은 거나 이런 웨이브들이 이대로 켜지게, 뭐 먹여놓은 믹싱까지도 마찬가지겠죠. 뭐 그런 것들이 켜지게 세션을 저장하는 거예요. 세션이랑. 근데 물론 세션만 저장돼 있으면 안 돼요. 우리가 여기 여기 있죠. 뭐. 여기 이 웨이브가 있잖아요. 이 우리가 녹음한 웨이브가 이것도 파일로서 저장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지워지면은 세션 자체가 안 켜져요. 마치 막 세이브 파일을 지워버리면 <laughs> 안 켜지는 것처럼 게임이 뭐 그런 것처럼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저장하는 방법은 그냥 아까 보여드렸던 그 버튼을 누르면 어디 뭐 여기 폴더 설정해가지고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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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세션이랑 파일들이 다 저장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면 되고, 근데 혹시 이제 완곡을 뽑는 법이 궁금하시다. 완곡, 어도비 오디션으로 완곡을 뽑는 법, 그러니까 하나의 그 엠피쓰리 파일을 뽑는 법, 그걸 알려드릴게요. 여기 두 번째 보면은 edit가 있어요. edit 누르고 여기 세 번째 mix down to file, file 있습니다. mix down to file. 그래가지고 all audio clips, 모노 아니에요. 위에 걸로 해야 돼요. all audio clips. 아, 이게 원래 저장을 해야 되는데 제가 저장을 안 해서, 아, 그러니까 뭐 그냥 정석대로 가겠습니다. 저, 저장을 하고 랩클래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저장을 다 해줘요. 이렇게 yes to all 눌러서 뭐 이렇게 저장을 해주고, 아까 말씀드렸던 edit, mix down to file. 아, 나 발음 진짜 개 <laughs> mix down to file. 예. 그 다음에 all audio clips를 해줘요. 그러면은 이렇게 막 해가지고 이렇게 한 하나의 파일로 이렇게 하나의 목소리로 웨이브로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또 막 믹싱도 해줄 수 있어요. 근데 그건 개인의 취향에 맡기고, 여기서 이 첫 번째 파일 탭을 눌러주 파일 탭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save as라는 게 있어요. 지금 엠피쓰리로 저장하는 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save as. 그 다음에 근데 여기를 잘 봐야 돼요. 여기가 막 엠피쓰리가 아니고 막 다른 걸로 돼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잘 봐서 엠피쓰리로 딱 해주고 옵션도 한번 체크해줘야 돼요. 옵션에서 봐봐, 여기 안 돼 있잖아. 이게 백구십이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안 돼, 안 돼. 우린 최상의 품질을 원해. 이런 식으로 다 맞춰줍니다. 예.
그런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에 세이브를 누르면 엠피쓰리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장은 하지 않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어도비 오디션으로 웬만한 기본적인 건 다 할 수 있으신 거고, 근데 이제 막 되게 많아요. 사실 어도비 오디션도 이걸로도 막 Auto-Tune 줄 수 있고 막 여러 가지 효과 줄 수 있고 막 이큐도 이큐, 이큐 볼륨을 안 말해줬네. 아, 볼륨 조절은 여기 왼쪽에 트랙 왼쪽에 보면은 여기서 볼륨 조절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고, 막 더블 클릭해서, 아니다, 여기 오른쪽 클릭을 해서 오른쪽 클릭을 하면 이게 떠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뭐 숫자를 뭐 이런 식으로 적으면은 이렇게 볼륨이 십이가 되고, 아무튼 마우스 왼쪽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볼륨 조절 해줄 수 있고, high, middle, low의 그 부분이 있거든요. 우리 목소리에. 우리 목소리에도 다 파장이 high, low, middle 그게 다 있잖아요. 그 부분의 소리만 이런 식으로 막 다 조절해 줄 수도 있어요. 미들을 깎고 하이도 깎고 로우만 올릴 수도 있고, 아무튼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지만 이런 거는 뭐 다 개인이 들어보면서 만지시기 바라고, 이거는 답이 없습니다. 본인이 들으면서 아 이게 좀 더 좋은데 하는 걸 찾기 바랍니다. 이 high, middle, low 이 소리는. 아무튼 그렇고, 아무튼, 아무튼 여러분이 이 정도만 하면은 자기 곡을 완성할 수 있다. 번개송 할 수 있다. 내 작업물 만들 수 있다. 물론 퀄리티는 후지겠죠, 큐베이스로 한 것보다. 하지만 저도 한 삼 년 동안 어도비만 썼고 어도비만 쓰, 쓰면서도 큐베이스 쓰는 랩 못하는 래퍼들 다 찌 발랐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큐베이스 최근에 했기 때문에 어도비로도 막 다 할 수 있어요. 더 뭐 알려드릴 건 없고, 랩클래스 이렇게 좀 아쉽게 끝나서 죄송한 마음을 밝힙니다.
네.
제가 돈 많이 벌면 이렇게 한번 회식 쏘겠습니다.
<laughs>
랩클래스 여러분. 끝.